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휴림로봇 같은 경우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가 싶더니 결국에 4%, 지금 현재 5% 되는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하락에 우리 많은 주주 여러분들 당황하셨을 텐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 크게 당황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 당장 5%의 급락 불안하시겠죠? 여러분들 당연합니다. 매도하고 싶고 불안하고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매도할 필요가 전혀 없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왜? 자, 세력들의 의도는 파악을 하셨습니까? 세력들의 최근 움직임 여러분들 파악하고 계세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 오늘 나온 재료들 여러분들 뭐가 있었습니까? 전혀 없어요. 자, 그러면 공매도 최근에 계속 강하게 들어왔던 공매도 점점 줄어들고 있었죠. 한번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공매도도 줄어들고 있죠. 자, 여러분들 이제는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 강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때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해서 계속 눌린다. 여러분들 분명히 문제가 있고요. 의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무슨 의도냐? 보시게 되면 장 초반에 오늘 09시부터 해서 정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어요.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정말 많은 물량 나오고 있죠. 근데 그러고 나서 계속해서 나와요. 계속해서 매수세 강하게 한 번씩 들어오는데 계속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눌립니까? 자, 분봉 한번 보겠습니다. 1분봉 보게 되면 장 초반에 쭉 올라가 있던 거 어떻게 됐어요? 결국에 지금까지 계속 쭉 밀렸다가 다시 한번 감았잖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구간까지 여기서 이 하락 충격적이었죠. 하지만 이 구간에서 정말 많은 개인들의 이탈이 나왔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정말 많은 거래량 터졌지만 결국에 쭉 밀리고 있는 현 상황에서 거래량이 한 번씩 터져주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거든요. 세력들의 의도적인 매집이 진행된 구간이 만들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계속해서 주가가 쭉 밀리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는 자, 이 뒷구간까지 우리가 한번 같이 보는 거예요. 어디까지 오늘 주가가 눌릴 수 있겠느냐를 보는 건데 어딥니까? 지금 이 구간까지는 우리가 지켜봐야겠죠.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얘네가 지금까지 매집을 했던 구간을 보면은 이 저점을 터치하고서 계속해서 주가를 띄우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자, 여기가 얼마 구간 언제였습니까? 5월 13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구간까지 우리가 내려올 수 있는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하셨습니까? 자, 이 구간까지 내려올 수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좀 파악을 하고 좀 대응을 하셔야지, 여러분들 이거 모르고서 대응하셨다가는 정말 큰 코 다칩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이러한 내용들을 파악 못하고 계속해서 아, 하락 나온다, 어디까지 어디까지 내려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지, 이런 거 여러분들 못 잡고 따라가면 정말 큰일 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 지금 현 구간 매도를 고민하고 계실 텐데, 자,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도하지 마세요. 우리는요, 추가 매수를 들어가야 될 타이밍입니다. 시간이 좀 별로 없어요. 오늘 또 이것도 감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매수 타이밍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근데 이거는 제가 대응 전략에 따로 넣어놨으니까 여러분들 받아보시면 되는 일이고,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결국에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좀 보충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 이 하단 부분 보시게 되면 휴림로봇 같은 경우 요 최근 들어가지고 개인들의 지분은 줄어들고 있어요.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개인들은 물량을 줄이고 있고 세력들은 오히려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 구간에서 얘네가 원하는 건 뭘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도 얘네가 추가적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건, 이 까만 선이 외국인입니다. 여러분들 얘네가 지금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건 결국에 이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 이게 지금 상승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주가가 상승하는 추세로 바뀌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볼 수가 없는 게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개미털기 구간이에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이 상승 구간에서 쭉 하락합니다. 근데 이 변동성을 가지면서 하락을 하고 있죠. 보시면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아 개미털기가 아니라 그냥 주가가 찍고 내려온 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저도 이해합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은 이렇게 찍고서 내려오고 나서 다시 한번 복귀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계속 이 변동성을 가지면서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매물을 소화하는 구간을 만들면서 여러분들한테 이탈을 만들어주고 있다고요. 이게 만약에 주가가 쭉쭉 눌리게 되면 여기서도 물량을 매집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얘네가 띄워주면서 매집을 하는 이유는 주가를 어느 정도 안정성까지 끌어올리기 위함도 있을 뿐더러 여러분들 위에 있는 매물들 소화하고 여러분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라고요. 이해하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러분들 주가가 쭉쭉 빠지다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쭉쭉 빠지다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약간 본전 구간까지 가까워져. 근데 이 조금 뒤에 또 빠질 것 같아, 종목이. 주가가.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아, 지금이라도 팔아야겠다. 지금 본전 가까울 때 지금이라도 팔아야겠다. 그러고 주가 빠져요. 그럼 여러분들 아 다행이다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유도하고서 얘네가 이런 움직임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들한테 탈출 구멍을 만들어주고 다시 빼고 정말 마지막 기회야 라고 하면서 이 두 번째 파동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상승이 나왔으니까 매도를 하시겠죠. 그러니까 오늘 강한 하락이 장대 음봉이 나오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상승이 나온다. 자, 여러분들 이 상승에 우리는 수익을 낼 겁니다. 이 상승 같은 경우 이전에 봤던 이 상승 구간 간에 차원이 다른 상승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이 이후에 나오는 상승 구간 우리 함께 할 겁니다. 우리는 수익을 낼 때까지 끝까지 책임감 있게 제가 함께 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잘 따라오셨던 것처럼 잘 조금만 더 따라오신다면 엄청난 수익 가져가실 수밖에 없는 구간 생기니까 조금만 더 버텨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010-641-8706번으로 주주분들께서 휴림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휴림로봇 주주분들한테 이 대응 전략 자료를 보내드릴 거고 이 안에는 추가 매수에 대한 타이밍 단기 고점 잡아놨습니다. 이 내용들을 알고 계셔야지만 이후에 나오는 흐름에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거고 무료로 나눠드릴 겁니다. 당연히 무료로 나눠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단 한 가지, 구독과 좋아요 뿐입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게 안 눌러주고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자, 그리고 휴림로봇 뒤에다가 문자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 링크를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문자로 이 대응 전략 자료를 보내드릴 거예요. 원래 텔레그램 정보방을 통해서 대응 전략 자료를 좀 나눠드렸는데 이게 보니까 텔레그램을 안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문자로 좀 보내드릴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결국에는 지금 1시간 급한 상황, 우리 주주 여러분들 최대한 수익 낼 수 있는 구간까지 제가 책임감 있게 함께 할 거고 이 대응 전략 받아가신다면 앞으로 나오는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잡아갈 수 있는 이 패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내용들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링크 하나 넣어놨고요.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 나옵니다. 여기서 딱 두 가지만 작성해 주시면 돼요. 연락처 그리고 아래에다가 정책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22년도 대선 당시에 폭발적인 상승 흐름 가져왔었던 이 매집주 가져왔거든요. 매집이 실제로 이번에도 끝났습니다. 정말 엄청난 물량을 매집을 한 걸 제가 확인을 했고 여러분들한테도 보여드릴 거예요. 자, 30%의 상승 아닙니다. 최소 300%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거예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내용 또한 무료로 나눠드릴 건데, 자, 못 믿는 주주분들 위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왔으니까 그거 같이 한번 보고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조기 대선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국장에서 이 수급이 엄청나게 몰리고 있는 섹터가 바로 정치 테마 쪽인데요. 지금 이 정치 테마 섹터에 굉장히 많은 수급이 몰린다라는 건 이전에 다른 관심을 많이 받고 있던 섹터들에서 이 수급이 빠져나오고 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상황 속에서 이 다른 종목들은 죽어가고 있는데 계속해서 집중받고 수급이 몰리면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많이 있죠. 근데 그마저도 이제는 힘을 조금씩 잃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인물 다음엔 뭐가 나옵니까? 바로 정책주가 나오죠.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제 이 유행이 다 지나가는 수급이 빠지고 있는 정치 테마가 아니라 정책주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나눠드릴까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좀 자료를 준비해 놨습니다. 근데 이 자료들 자체는 우리 주주분들이 뭐 알고 있으신 내용들이 좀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알고자 하면. 근데 이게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오리엔트 정공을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책 테마주가 아니라 인물, 정치 테마주, 이재명 대표의, 이재명 후보의 관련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주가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다가 결국에는 밀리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뭔가 주가 자체에 문제가 있다라기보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급이 빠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정치 테마에서 정책주로 수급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현 구간, 이 구간을 잘 보셔야 돼요. 매집을 통해서 세력들이 주가 띄우고 매집을 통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횡보 구간 만들고 진짜 슈팅을 만들어냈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보여드릴 정책 테마주도 굉장히 유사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방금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렸던 흐름 굉장히 유사하지 않습니까? 한 번에 강한 상승 이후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횡보 구간 만들고 이후에 슈팅을 쏘기 바로 직전이라는 거예요. 수급이 몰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자, 세력들 같은 경우 항상 미리 들어가서 준비를 하고 있고 수급이 터져 나오는 타이밍에 진짜 엄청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흐름 미리 받아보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이전에 한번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이건 언제였습니까? 이거 22년 대선 때였어요, 여러분. 22년 대선 때 이 정책주로서 관심을 받으면서 주가가 엄청난 폭으로 성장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재료 소멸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추세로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세력들 같은 경우 똑같이 슈팅을 만들어냈고 상단 부근에서 횡보 구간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이 이후에 안 봐도 뻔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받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 시청 중이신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넣어놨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 주주분들이 딱 두 가지만 작성하시면 돼요. 연락처 적어주시고 아래에다가 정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 정책주 여러분들 위에 남기신 전화번호로 제가 문자로 그 종목 이름 말씀드릴 거예요. 그 종목에 대한 정보도 같이 넘겨드릴 거니까 그거 확인하신 다음에 우리 주주분들 같이 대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엄청난 수익 낼 수 있는 이 정책주 우리 주주분들 무료니까 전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